가운데로 와요.
생각.
오케이, 오케이.
내려오면
형님 뒤로 빠져요. 나네 뒤로 빠져요.
얍.
이 번 고, 이 번 고, 이 번.
안 들려, 엄마 있잖아.
일 번 고, 다시 일 번.
우와, 씨. 일단 보 올렸어요.
언제?
까고.
오케이, 이 번 고.
나이스.
재워줄게.
네. 이 번 고, 이 번.
지금, 치유 상치 먹었어요?
이 번 뛰어요.
치유 지었, 지었어.
아, 저, 아, 씨, 땅장 터졌다. 아, 씨. 아, 마비 진짜.
일 번 올라가요.
재울게. 재울게.
네.
다 졌어.
이 번 고, 이 번.
정- 정물 없어, 쟤네.
나이스. 굴려요? 오케이.
네. 이 번 고.
아, 사격 개새끼야.
위에서 딜한다,
네. 오 번 한번 가죠, 오 번, 오 번.
붙어있어요.
아, 저 새끼 너무 먼데? 오 번 가요, 그냥 방금.
아, 거리렉, 씨.
치유 바로 연결? 아, 잠깐만.
위에 있어요. 뒤에 내려왔다.
응?
오케이, 다시.
아, 미친.
이 번, 이 번, 이 번.
킹 돌릴게요, 그냥.
이 번, 이 번.
네, 다시 일 번.
생각 해준다.
아, 제발. 제발, 제발. 오케이, 만피. 터졌는데? 일 번 미친 새끼, 이거.
대상이 맞지 않아요.
오케이, 다시 오 번, 오 번.
오케이, 꺼져. 오케이, 소부. 들어갔는데, 치유 영절?
네, 나이스. 오케이, 다시 일 번.
꺼져.
선생님.
어, 그래서
일 번 가요. 일 번 방주님 가져요. 저 삼 번 갈게요.
삼 번 가자.
네.
괜찮으시?
못 참겠는데.
이 번 고, 이 번.
오케이.
이 번. 치유 지었어.
네, 이 번 고.
얘 누구, 육 번이 누구 부활했어?
아, 죄송해요. 도트 넣었는데.
오케이, 삼 번 고.
충에 빠졌어요. 오케이.
운동 넣, 넣, 놓고.
쌍마차.
삼 번, 삼 번, 삼 번, 삼 번.
다시, 지- 다시 매지. 지었어.
방주님 삼 번.
이 번 또 일어났어?
아, 망했다.
네, 다시 이 번 가요.
도트 넣었어요. 죄송해요. 굴릴게요. 다 굴려요?
나이스.
꺼져, 병신들아.
오케이, 오 번 가요. 오 번.
깎고.
사 번 가요. 육 번 한번 가죠. 육 번, 육 번.
일 번 위에서 딜한다.
네.
일 번 재워놓을게. 빠지네. 사 번 까고, 깠다.
대상이 맞지 않아요.
와.
저기 앞에 거 두 마리 잡죠, 여기.
보고 삼십 초 남았네.
아, 진짜 정령만 달라고 하는데 충대 딱 켜버리니까 극혐이다, 진짜.
Back, back, back. 우리 거 못 찾고 해요. 일단. 저 이번에 돌진. 후딱 잡고 나갈게요.
시야에 없어요.
제가 수폭 되니까 수폭 먼저 가길게요, 그냥.
네.
어,
가요, 바로.
이거 안 나오나?
우리가 가죠.
아, 나왔다.
우리가 가죠. 쟤네 온다.
온다, 온다.
오케이, 중앙으로.
시야에 없어요.
다시 중앙으로. 일 번 안 내려오면 이 번부터 가는 거예요. 오케이, 일 번 고.
아,
이 번 고, 이 번.
와!
알아.
또 씹혔다.
어이구.
수고했어요.
네, 일 번, 일 번.
치유 재워놨어? 어, 이거 존나 온다.
네.
오.
조용히 안 보여.
뭐야, 뛰어요?
어허.
오케이, 이 번 고.
치유 위에 있어요.
치유 위에 있어요.
부활해줄게, 잠깐만.
삼 번 가죠.
이거, 치유 빨리.
삼 번, 삼 번 한번 가요.
잠깐 움직이지 마봐.
상자, 상자, 상자.
나 상자.
네.
어, 수수 밑에 볼까?
하지마. 아, 아.
아, 미친 좀, 따로.
오 번.
우리 위에 거 상자 다 뺏겨.
위로 올라와서 올라와서. 아, 양쪽 다 뺏겼겠다.
화상 넣었어. 자.
방전이 까져요.
어, 나 소구 중.
나 끌게.
네.
깠어.
네.
스턴.
오케이.
어, 나 있어.
대상이 멀리 잘못된 대상이에요.
내려가죠. 이 번, 이 번, 이 번.
아, 일 번 저거, 씨.
아,
어, 나도 가겠다.
이 번. 이거 그냥 한번 정비해요.
대상이 없어요.
걸어놓을게.
네, 한번 빼요.
해가 썼네, 치유. 이제 해가 못 쓰네.
빼요, 그냥. 폭을 누구한테 써야 될까?
공격할 수 없어요.
가시죠. 바로 가요.
제가를 십사 분 있으니까, 십일 분. 아, 십 분 전에 오겠다.
뭐, 아니, 그냥, 그냥 가요. 보고. 가, 들어가. 일 번 고.
아, 나 깐다.
나 소구 한 번만.
아이고, 내가 할게.
온다. 아니면 힐 할래?
아, 나, 나.
보이지 않아요.
응, 일단 했어.
대상이 없어요.
해봐.
대상이 멀리 있어요.
이 번 가요. 아니, 다시 일 번 가자.
치유 재워놓을게.
네.
치유 재웠어.
스킬발?
아, 일 번 못 찍겠다.
아, 오케이.
이 번?
네, 이 번, 이 번, 이 번.
보이지 않아요.
아, 안 된다.
아, 미친 새끼. 저 이 층에 치유 때문에 올라가는데.
보이지 않아요.
어, 다시 일 번.
받고.
걸어올게.
오케이.
아, 이거 치우가 계속 이 층에 올라가서 공절을 못 쓰겠어요.
삼 번 가요? 오케이. 이 번 다시. 이 번. 오케이. 삼 번.
대상 공격할 수 없어요.
네. 삼 번 딸. 오케이. 삼 번 마무리. 일 번 가요? 오케이. 사 번 가요? 다시, 다시 이 번.
치유 지었고.
주발, 주발 들어갔다.
아, 아. 죄송해요.
아, 괜찮아, 괜찮아.
라드님, 아, 러빙님 보여드렸어요?
네.
세상.
몇 번?
굴려요?
이 번, 이 번, 이 번. 이 번.
이건 급했던 응.
대상이 멀리 있어요.
네. 오 번, 육 번 바로 가요?
일 번 내가 갈게.
네.
상현 위에 있어.
시야에 없어요.
아, 미친, 저항했어.
보이지 않아요.
어, 사 번이 균 올렸다.
사 번 고. 네. 사 번 잡자.
수자 백 밑으로 숨.
찾을 수 없어요.
균을 지금 왜 올려?
나이스. 오 번.
병신아.
시야에 없어요.
넌 안 써?
빼, 빼. 빼, 빼.
시야에 없어요.
균을 왜 올려, 이 바보야.
그러면은 삼 번 균 지우면 되겠다. 폭으로. 그쵸?
어, 사 번 균 안 와, 무조건.
거리가 멀어요.
아닌가? 그냥 치유 죽일까요?
치유? 그러든지.
아니, 그냥 검정 균을 빼는 게 나을 것 같아.
대상이 없어요.
활성 강습도 안 와요, 이번에.
네, 검성이, 어, 스킬 쓰고 들어올 수 있으니까.
이번에 대응, 대응 형이 불 좀 관리. 음.
오케이, 오케이. 내가.
아, 땅 좀 끼었다.
풍 받았다.
진짜.
삼, 삼 번, 초반에 삼 번 좀만 같이 점사 좀 해줘요. 제가 그냥 풍 지워버리게, 저 새끼.
보이지 않아요.
광준님, 우리, 광준님 디피 올려줘요, 이번에?
이거 제가 먹을게요.
아, 저 굴렸는데.
괜찮아요. 드세요.
그거 나 세상.
갈 거면 지금 들어가는 게 낫지 않아?
네, 가요, 가고. 우리가 가요. 같이 삼 번, 삼 번 점, 점사, 삼 번 점사.
거리가 멀어요.
치우직 빼, 치우직 뺐네. 아, 침묵. 제발.
뭐야.
아, 안 녹았어, 씨발아.
대상이 없어요.
아, 망했다.
다 재울게. 다 졌어.
부활할게. 어.
네, 삼 번 가요.
원마비냐?
삼 번.
측면했었는데.
다시 일 번.
일 번이 너무 아파, 얘들아. 살려줘.
일 번 고.
몇 번?
굴렸어요?
이번 버리자. 이번 하자, 이번.
빠진다. 이 번.
네, 일 번, 이 번 고, 이 번, 이 번 고. 이 번도 빠진다. 이 번 그냥 가.
신속이다.
이 번 안 되겠다.
치우 재웠고. 치우 재웠어.
삼 번 가요. 네. 이 번 가요.
누가 제일 찔러야지 돼요?
저 분파. 이 번 고.
나 참가. 제발 다 들어가봐.
음.
이 번 고.
나 코너스 파멸 깠어.
아, 일어나요?
찾을 수 없어요.
일어나요?
네.
이 번 고. 이 번, 일 번, 일 번.
나도 이 층 올라가야겠다.
딜 못 내리겠다, 내가. 오케이.
형, 아니, 일 번 고, 그냥.
제가.
이 번 일어났어요. 아, 꺼져, 병신아.
오케이, 이 번 가요? 오케이, 삼 번 가요?
한번, 어.
야, 여기, 여기, 육 번이 부활해, 지금.
우리 이제 코너스테, 우리 코너스테.
일 번 왔다.
일 번 가, 일 번, 일 번, 일 번, 일 번.
이건 안 들어가.
코너.
보이지 않아요.
네네, 이- 저 이 층에 있어요.
오 번 가요, 오 번. 오 번 가자.
대상이 멀리 있어요.
오 번.
찾을 수 없어요.
굴려요? 아, 치 안 구르겠다. 어, 골랐네.
골랐어, 골랐어.
보이지 않아요.
지금 사 번, 지금 정신 됐어.
대영이 형 이제 딜 해줘요. 대영이 형이 딜.
아, 나 지금 내려왔는데,
오케이, 삼 번.
어,
못 내리겠다. 갈게, 다시.
정신력이
우리 코너스테. 육 번, 육 번 불안한다, 이 새끼. 오 번 일어났다?
거리가 멀어요. 찾을 수 없어요.
육 번. 방전이 버리고 코너스테, 코너스테, 코너스테. 방전이 버리고 코너스테. 코너스테, 우리 그냥 코너스테,
네.
오케이, 오케이.
코너스테. 우리 코너스테.
일 번 위에서 딜하고 있어요.
코너스테래요, 우리. 대영이 형이 고정으로 딜 해줘요.
아.
우리 일 번 가요.
아, 나 폭탄이다.
방, 방,
뭐야, 깜짝이야.
커버해줄게.
어, 멀어.
보이지 않아요.
일 번 버리고, 이 번.
아, 같이 안 들어갔다.
아, 삼 번.
선생님 위에 있어서.
아, 괜찮아요.
이 번 왔다, 이 번. 이 번 가요?
저 잡으려고 세 명 와가지고. 아, 그 딜빵 싫어나?
아, 지금 대영이 형이 계속 딜하면 돼요. 이거 이 번 가요, 이 번.
나 딜 못해?
나 섰다.
오케이.
다시
오케이, 삼 번, 삼 번, 삼 번, 삼 번.
걸어나올게요, 이제.
어,
이 번 내려왔다? 이 번 내려왔다?
아, 타격세 기다리고 잘 걸리네.
지금 이거 한 번만 살려주세요. 한 번만 살려주세요. 아.
뭐야?
어, 우리가 밀린다, 이러다가.
네. 그냥 형 코너스트 계속 해줘요. 우리 그냥 코너스
나
다 들어가, 다 들어가,
딜빵 가자.
못해, 나는.
다 들어갔어.
어.
딜빵 가자. 방준 이거 딜빵 가자, 그냥.
나이스, 나이스.
딜빵 가요. 아, 암수, 씨발.
아, 아, 피가 흘렸다. 아, 다 자고 있다.
아, 응.
다 밀렸어요? 오케이.
다 재워놨어.
오케이.
죽어, 뭐야?
아, 썼다, 이거. 야,
오케이.
예, 다 떴다, 다 떴다.
잠깐, 잠깐만, 나 부활 좀.
굴려요.
부활, 부활하면 돼. 부활하면 돼. 부활하면 돼. 나이스.
잘못된
러빙이
그냥, 그냥 잡아, 잡아.
대상이에요.
다시 할게.
이거 잡으면 돼, 코너.
아, 예, 신속.
애를 다 굴렀다. 빨리 딜해.
굴렸어요?
어.
네.
오 번 영절 안 본다?
어,
나이스. 잡아, 코너스트, 코너스트. 코너스트. 이건 이겼다, 고생하셨어요.
공격할 수 없어요.
아, 나 팔 코너스가 캐리. 코너스 캐리다, 이거. 와.